안녕하세요. 기프팅어스입니다. 오늘은 누끼따기 사이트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어, 누끼가 뭐냐 라고 물으시잖아요. 어, 이거는 좀 전문 용어인 것 같아요. 누끼 따기라고 사진 편집하시는 분들이 전문적으로 어떤 만들어낸 이야기, 말이긴 한데, 어, 배경 화면을 따는 작업을 누끼 따, 누끼를 딴다라고 작업을 해요. 그래서 음식 사진이나 뭐 사람 사진이나 어떤 편집에 배경이 같이 들어간 상태로 들어가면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대상만 딱 따서 가지고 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런 작업들이 꼭 필요해지는 순간이 있는데 그럴 때 꼭 필요한 것이 누끼 따기입니다. 전통적으로는 포토샵에서 일일이 그 포인터, 패스 포인터로 그거를 하나하나 찍어가면서 따는데 그게 굉장히 일이었어요. 오래 걸리고요. 비효율적인 어떤 작업 활동이었거든요. 그런데 누끼따기 사이트가 하나가 오픈이 되면서 굉장히 편한 작업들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사이트의 단점이라는 건 저는 아직 많이 못 느껴보진 못했는데 해상도 문제만 있는 것 같아요. 현재는 해상도가 조금 낮은 버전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어, 온라인상에서나 상이나 상세 페이지, 뭐 모바일로만 확인할 수 있는 이미지에 들어가는 누끼는 뭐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해상도가 높게 어, 고화질로 들어가야 되는 경우에는 이 사이트에서는 프리미엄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쓰실 때 편하게 쓰시라고 이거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어, 네이버나 구글에서 누끼따기라고 치면요. 누끼따기라고 치면 여긴 광고 화면들이고요. 여기가 바로 이제 상위 노출되는 사이트예요. 가장 인기가 많다는 증거가 있죠. 여기 쪽에 들어가는 거. 그리고 구글에서도 마찬가지로 누끼따기라고 검색을 하면 제일 처음에 검색이 됩니다. 네, 이제 뭐 어느 쪽으로 들어가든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제 구글에서 검색된 페이지에서 들어갈게요. 그럼 이렇게 removebg라고 검색이 됩니다. 어, 되게 화면도 그냥 깔끔하게 구성이 돼 있어요. 뭐 여기서 뭐 어디를 들어가고 뭐 이런 거 필요, 필요도 없고요. 내가 누끼를 따려고 하는 사진을 그냥 갖고 와서 드래그해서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쪽에 창으로 갖고 오면 아무 곳에나 이미지를 놓으세요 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뜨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누끼를 따기 전에 몇 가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누끼를 딴다라는 건 배경과 대상 사물을 분리하는 작업인데, 그럴 때 대상이 이렇게 배경, 배경색과 구별이 되어 있는 경우의 사진이 가장 정확하게 누끼가 따집니다. 이거는 이렇게 정확하게 구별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런 사진의 경우 어, 이쪽은 배경이랑 구별이 확실히 되는 것 같은데 이쪽 같은 경우 보면 이렇게 그림자가 져 있어요. 그럼 누끼를 땄을 때 이 그림자를 사물로 인식을 해서 이 그림자까지 이렇게 따는 경우들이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이 따지지 않은 이 선을, 선을 어떻게 떼야 되냐 또 고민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들이 생기고, 또 보여드리면 이 사진을 보면 이게 베이지 색깔로 되어 있어서 어, 사물과 배경이 크게 구별이 되지 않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아까 이, 얘는 이제 배, 어, 이 그림자까지 사물로 인식해서 이렇게 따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음, 이 사진의 경우는 지금 이 물병과, 이 물병이 투명 유리병이죠. 물병과 배경의 이 베이지 색상이 겹쳐서 이 물병 안쪽까지 이렇게 따버리는 경우들이 또 생겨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어, 배경과 사물이 정확하게 구분되는 색깔을 가졌을 때 가장 정확하게 따진다 하는 거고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끌고 와 볼게요. 그럼 보시면 이렇게 정확하게 배경과 사물이 구분이 돼서 이렇게 따진 걸 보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그림자까지 인식할 수도 있겠다라는 사진도 한번 해볼게요. 해상도가 조금 높은 사진은 변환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요. 음, 어, 정확하게 따졌네요. 기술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배경색과 유리병색이 조금 혼동이 되어서 잘못 따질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보시면 이것도 잘 따졌네요. 이렇게 편한, 이렇게 편리해졌어요. 이렇게 누끼 따기가 정말 좋아졌죠. 자, 이렇게 배경화면이 투명한 색으로 들어간 이 이미지를 이제 다운을 받아, 받아야겠다. 다시 역으로 내, 어, 내 컴퓨터로 불러들여와야 되겠다라고 하면 여기 다운로드 이쪽에 있는 상위, 어, 위쪽에 있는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되고요. 에이치디 다운로드는 이거는 해상도가 굉장히 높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에이치디 다운로드로 하시려면 아마 유료 회원이어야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위쪽에 있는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되어진 배경화면이 투명한 파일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흰색이 워낙에 배경화면이 흰색이었고 베이지색이었고 해서 지금 이렇게 구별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 음, 저희는 주로 인쇄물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이 상당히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인쇄물에서는 해상도가 높아야 되거든요. 음, 누끼가 따진 파일이 다운로드에 들어가 있을까요? 다운로드에 지금 다운로드에 들어가 있는 파일을 지금 이 배경이 있는 이 검은색으로 가지고 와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누끼가 따진 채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래 파일은 이랬죠. 음, 원래 파일은 이랬습니다. 보시면 원래는 이렇게 배경이 있었는데 누끼가 따져서 이렇게 어느 곳에나 들어갈 수 있게 깔끔하게 작업이 됐는데요. 지금 원본 사진은 사진이 굉장히 컸었는데 어, 줄여갖고 온 이미지를 그냥 드래그해서 가지고 왔, 왔는데 보면 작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바로 그 차이입니다. 여기 다운로드 위쪽에 어, 미리 보기 이미지라고 해서요. 굉장히 작은 픽셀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인쇄물로 제작이 되면 인쇄물에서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그런데 온라인에서 작업을 하시거나 그냥 에스엔에스 상의 썸네일 사진 정도 만들려고 하실 때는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어, 지금까지 누끼따기 사이트 removebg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유용하게 활용하세요.